안녕하세요. 양평군장애인복지관 대표 캐릭터 양칠순입니다. 이번 알아두면 편리한 복지 지식 영상은 에너지바우처 지원 대상 확대 안내입니다.
에너지 바우처란 취약계층에게 이용권을 지급하여 전기, 도시가스, 등유, 연탄, 엘피지를 구입하도록 지원하는 것으로 소득 기준과 가족 특성을 고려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기초생활수급자 중 생계, 의료급여 대상자만 지원하던 것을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주거, 교육급여 대상자도 지원받을 수 있도록 확대되었습니다. 또한 겨울철 지원금액 중 사만 오천 원을 여름철에 당겨 쓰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지원금액은 가족수에 따라 다른데 혼자 살면 여름철 삼만 천삼백 원, 겨울철 십일만 팔천오백 원을 지원하고 둘이 살면 여름철 사만 육천사백 원, 겨울철 십오만 구천삼백 원을 지원합니다. 셋이 살면 여름철 육만 육천칠백 원, 겨울철 이십이만 오천팔백 원을 지원하고 넷 이상이면 여름철 구만 오천이백 원, 겨울철 이십팔만 사천사백 원을 지원합니다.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할인해 주는 방법이 있고 원하는 곳에서 구입할 수 있도록 카드에 포인트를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신청은 사는 곳 읍면사무소에서 신청하면 되며 기초생활수급 자격이 해지되거나 이사, 사망하는 경우 자동으로 중지됩니다. 이사를 가면 이사간 곳에 읍면사무소에서 다시 신청하면 됩니다. 장애인 거주시설, 자립지원시설, 정신재활시설 등에 살거나 연료비 지원, 등유바우처, 연탄 쿠폰을 받는 사람은 신청할 수 없습니다.
에너지 바우처와 비슷한 지원 사업으로는 한국에너지공단에서 지원하는 등유 나눔 카드와 난방용 등유 엘피지 카드가 있는데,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는 생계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중 한부모 또는 소년 소녀 세대에게 난방용 등유를 구입할 수 있는 카드를 지원하고, 등유 또는 엘피지를 사용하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서 난방에너지를 구입할 수 있는 카드와 쿠폰을 지원합니다.
또한 한국광해광업공단에서 연탄 보일러를 사용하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독거노인, 장애인, 한부모 가족에게 종이 쿠폰을 지원하는 연탄 쿠폰이 있습니다. 오늘은 에너지 바우처 지원 대상 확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기초생활수급자 중 보장시설에 살지 않고 연료비 지원, 등유 바우처, 연탄 쿠폰을 받지 않는 장애인이면 신청 가능하다고 하니 사는 곳 읍면사무소에 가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양평군장애인복지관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